안녕하세요, 나이쓰입니다. 아, 오늘 수로권 또 배스 낚시를 나왔습니다. 낚시를 진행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은 topwater joint bait. 자, 요 루어로 먼저 아침 피딩 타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아이고, 씨, 또. 자, 액션 보십시오, 액션. 와. 자, 오래간만에 topwater 낚시. 자, 이런 스틱 bait로 지금 저기 지금 물 나오는 곳으로 던져서, 오케이. 아, 저기 있다. 저 위쪽에 있는 애들이 캐스팅, 스테이, 그 다음에 Go. 아, 장타. Stay. Go. Bait 해주세요. 다음은 스피너베이트입니다. 자, 스피너베이트 이분의 일 온스. 그리고 이제 배스가 있는데도 반응 안 하는 것인가? 진짜 없는 것인가? 자, 프리리그.
최대한 멀리 던져서. 이제 시작부터 다리 밑으로 가는 것도 좋지만 우선 오픈된 데서 피딩 타임을 좀 노려보고 다음에 이제 장애물 쪽으로 붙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러다가 은신처를 찾아버리면 계속 뽑아낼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조금 그래도 좀 빠르게 dragging 탐색, 최대한 멀리서 조기 조기 첫 번째 교각, 두 번째 교각 사이가 가장 깊, 어, 물 수심이 좀 나오거든요. 어. 오케이, 여기서 자, 자, 오케이. 저렇게 집어넣어야 돼. 반대편까지 뚫, 뚫을 수 있도록 캐스팅을 해야 됩니다. 와, 씨. 어, 시끄러워 갔는데?
하... 나이스. 그래. 끌고 갔는데. 나이스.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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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그래, 이 사이즈가 나와야지. 오케이. 또 튄다. 나이스. 그래도 삼십 후반대. 자, 나이스. 어, 힘 좋습니다. 역시. 삼십육. 나이스. 더블링거로. 초반에, 초반에 끌고 갔거든요. 근데 빠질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던져보니까 다시 한번 물어주네요. 그래도 이놈인지 다른 놈인지 모르겠습니다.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Good shot. Topwater, 스피너베이트, 그 다음에 마지막 바닥. Good shot. Nice. 입질이, 아, 뭐라고 해야 되나. 입질이, 이게 원래 톡, 톡 해갖고 했는데 지금 그냥 훅 삼킨 겁니다. 훅 삼킨 거예요. 애들이. 자, 한 마리 더 있을 건데. 반응이 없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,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, 애들이.
입질, 입질. 아씨, 짜친데? 그렇지. 토독, 토독 할 때 탁 입질. 요렇게, 요렇게 나온 겁니다. 고기. 오케이. 요것도 손맛, 손맛 좋은, 손맛 보기 좋은 사이즈. 나이스.
쭈빼기.
이렇게 딱 걸쳐놓고, 여기를 저는
쭈, 쭈, 쭈빼기.
때리면 이렇게 톡 빠집니다. 나이스. 으쌰. 아, 얘는 홀짝고, 아까 조금 전에 잡은 거는 배가 빵빵했는데 얘는 홀쭉하네. 같은 사이즈인데 홀쭉해서 약간 힘이 덜합니다, 얘가. 나이스. 있어요. 입질. 무고 있나? 무고 있다. 으쌰! 오, 뭐야? 오예, 크다. 오케이. 오우, 얘 힘, 힘이 왜 이렇게 좋아? 오예. 이건 사십 대입니다, 사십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.
나이스. 오케이. 자. 어우, 물고 있었네.
이야, 나이스. 첫 번째 여기에서 잡아냈는데, 이제 두 번째 교각, 이제 세 번째 사이에 집어넣으니까 이제 저기 또 배스가 머물러 있네. Good shot. 더블링거. 프리리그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Nice. Good shot. 하시면 안 되겠다. 아, 근데 손맛은, 아, 끝장이네. 이십이. 일단 삼십오 정도 되겠습니다. Good shot. 아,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침에 또 낚시를 해보았는데요. 음, 현재는 top 쪽에는 아침에 피딩 타임이라 하더라도 반응이 좀 없습니다, 지금. 어, 출조하시더라도, 음, 빠르게 top 중축 노리시고 바로 바닥권으로 가시는 게, 어, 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. 어, 뭐 내꼬나 프리리그 같은 채비로, 어, 이 시기에는 그렇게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가을, 가을 가까워지면 또 애들이 먹성 좋은 애들이 또, 어, 피딩 타임 때 팍팍, 어, 물어주니까 그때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이스. 나이스. 어휴, 크다.